안녕하세요. 전당포아재입니다. 어느덧 주말이겠네요. 주말에 뭐 멋진 계획 세우셨나 모르겠네요. 자, 오늘은 Century Arms에서 만든 RAS 47 AK 47 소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비교하면서 구경시켜 드릴 거예요. 너무나 잘하는 AK 47이고요. 그게 지금 Century Arms에서 이렇게 Century Arms로 되어 있고 RAS, 그다음에 실탄 크기도 나와 있고요. 이게 버몬트 조지아에서 수입 판매하는 것 같아요. 이게 아마 유고슬라비아에서 만드나 그럴 거예요. 아니면 여기 미국 자체에서 만들 수 있겠네요. 이게 미국에서 만들었을 수 있겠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잘 몰랐습니다. 그리고 전장을 소개하자면요. 전장은 94.5cm예요. 되게 짧아요. 짧고 다음에 총열의 길이는 일반 그 AK-47과 그 보통 그냥 일반 소총 크기, 그러니까 AR-15도 보통 16.5cm거든요. 아니, 16.5인치, 그러니까 그 42cm예요. 약 두 뼘이 채 안 돼요. 이렇게 두 뼘이 채 안 되고, 그리고 무게는 3.4 kg, 그러니까 좀 뭐 보통 무게 가볍다 싶을 정도 그래요. 그리고 나무로 된 게 더 이쁘고요. 요 택티컬, 그러니까 요 폴리머, 그러니까 그 플라스틱 비슷한 제품으로 만든 거는 기능은 좋은지 모르겠는데 모양은 좀 별로예요. 이렇게 똑같은 거 두 종이 있는데 조금 다르게 보여서 여러분께 소개하는 거예요. 기능적으로 여러 가지 붙이고 뭐 하기에는 이게 아무래도 더 나을 것 같아요. 폴리머가. 나무는 그냥 매거진하고 그냥 달고 그냥 쏘는 걸로 하면 될 것 같고요. 요게 보통 이제 그 신품이 한 650달러, 이제 회사마다 다르겠지만 650에서 한 700달러 가까이 팔리고요. 손님들이 그 뭐랄까 그 transfer fee하고 그다음에 세금하고 포함하면 아마 700달러가 좀 넘을 거예요. 대신에 AK 47 중에서도 이건 좀 싸구려에 속해요. 아마 이거는 미국에서 만드는 AK 47 같아요. 그리고 다른 나라, 그러니까 유고나 체코 뭐 이런 데서 만든 것도 있는데 그것은 조금 더 비싸고, 대신에 러시아제가 제일 비싸다 그래요. 저 지금 AK47이 없는데 언젠가 AK 47 하나 들어오면은 사고 싶어요. 그것도 러시아제로. 러시아제 들어오면은 한정 사서 소장하기도 하고 또 쏘러 가보고 싶기도 해요. AK 47 탄 쏘아보기는 했는데 그 제가 중국산 SKS 타입 56, 그러니까 56식 SKS 쏘아봤고요. 또 나머지 그 유고슬라비아 SKS를 쏘아봤거든요. 그러니까 탄은 쏘아는 봤는데 AK47은 한 20 몇 년 전에 쏘아보고 한 번도 쏘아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언젠가 AK47 하나 사면은 쏘아보고 싶네요. 자, 오늘은 Century Arms에서 만든 RAS 47, AK 47 두 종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비교해 봤습니다. 행복한 주말 되시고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